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입니다. 이번 소개할 식물은 리크입니다. 한국에서는 주로 코끼리 마늘이라고 불리웁니다. 일반 마늘보다는 크기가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크며 마늘 쪽 무게도 최대 열 배에 달하기도 한다 합니다. 일반 마늘의 아린 맛보다는 양파의 아린 맛의 중간 정도 되는 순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원산지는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이고 한국에서도 토종작물로 대-, 재배되었으며 육이오 전쟁 이후 미국으로 유전자원이 넘어갔다가 이천칠 년에 다시 국내로 반환되어 복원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식물 코끼리 마늘은 당뇨 완화, 항암, 노화 방지, 요즘 들어서는 천연 정력제라고도 한다 합니다. 코끼리 마늘은 꽃대가 올라오면은 그것을 뽑지 않고 놔두면 둥그런 분홍색 꽃이 피는데 꽃말은 용기와 힘이라고 한다네요. 오늘은 김형빈이가 리크, 다른 말로는 코끼리 마늘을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 봅니다. 이상 당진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 끝.